네, 안녕하세요. 마이티비입니다. 오늘은 스스로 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한 여섯 시 그쯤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좀 하겠습니다. 아하, 빨리 A급 맥스 만들어야 하는데. 음, 음, 좋아, 좋아. 잠깐만요. 네, 바로 가자. 아, 내, 내 방 지금 와파가 좀 이상한데. 다이어부터 십 다이브는 빨리 레벨업 해야 하니까 먼저 이거부터. 아, 라이플 할게요, 이번엔. 오, 레벨 오. A, A 부럽다. 아, 하다, 하다 우리 팀 공짜야. 응, 나 피구공 한 번도 안 써봤다 하네. 응, 이겼어. 아, 아, 손에 땀나. 안 돼. 야, 우리 팀 잘하네? 감도가 너무 높아. 음, 이게 딱 맞아, 나한테.
야, 서민기 잘하네. 야, 왜 라이프랑 공격이 안 돼? 뭐지? 내가 너무 못해진 것 같아. 요즘 많이 안 했어. 어, 많이. 성기야, 죽어라. 그냥 내가 좀, 아니, 내가 나를 좀 죽이자. 제발 일 킬, 일 킬. 성기 죽어. 그래야 내가 죽일 수 있다고. 아, 드디어 일 킬 했는데? 잠깐만. 형, 죄송. 우후후후. 아니, 렉 뭔데? 님들, 잠깐만요. 렉 때문에. 네, 갑자기 튕겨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브금 또 바꿨어. 스나해보지. 이제부터 스나 연습입니다. 정말 자동. 근데 이거 질 수도 있고 안 질 수도 있어. 이거 지철 필인데. 애들 나 쓰는데 니들이 킬, 캐리해줘. 기는 아닐 거야. 오, 우리 팀이 이잖아. 어, 깜짝아. 정말 미안해. 미안해. 야, 뭐야 쟤. 이게 어떻게 한 방이 나냐? 난 두 번 했는데. 역시 난 자동이 낫겠다. 샷도. 샷이 나 자동이 자동이야. 아, 얘들아 던지지 마. 어, 아니 뭔데? 와, 도저히 안 되겠다. 아니!
라이플 들면 완전 그건데. 아, 밥인데, 밥. 쟤 진짜 뽀록이다, 뽀록. 아, 진짜. 와, 갑자기 쟤는 또 왜 들어오냐? 뭐야? 아, 십오야. 근데 왜 하필 쟤 레벨도 높은 애가. 아, 잠깐만, 우리 망했다. 일 점 차지만. 아니! 유저! 와, 라이플이었으면 이기는데. 야! 야, 쟤 순간이동 뭐야? 야! 아니, 순간이동 봐라. 내 폰, 내 폰이 쓰레기지? 내 폰이 쓰레기야. 씨, 내 폰 같은 씨. 잠깐만요. 네, 됐어요. 지금 삼 대 삼 됐어요. 우리 이거 졌어요. 어떻게 이겨요? 아, 아파라. 야, 이게 어떻게 미스가 나? 역해 두 마리인데? 밀지마, 던지지 마. 아, 우리 팀인 줄. 설마 저기, 어, 뭐야? 꺼졌고요. 꺼졌어. 쓰리 킬 맞지? 아, 니도 역해잖아. 야, 너가 죽여봐. 오, 대머리 죽였어. 진짜로? 아, 아, 이거 지겠다.
야, 너, 야, 여기 세, 오케이. 없고. 난 돌을 가지. 야, 너까지 오지 마. 야! 오지 마. 아니, 너 때문에. 아니. 아, 아, 안 걸려. 아, 미, 쟤 때문에. 아, 깜짝아. 우리 팀 왕창 기방해라, 기방해라, 제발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. 오고 잘했어. 아, 쟤 개핀데. 안 돼, 얘들아, 얘들아. 아, 아, 제발. 오, 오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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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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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버텨, 제발. 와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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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와, 이걸 이겼다. 아, 어졌다. 그냥 쓰나 연습 안 해. 아, 쓰나. 진짜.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. 아, 너무 똑같은 어? 나는 없는데? 너 어디 갔지? 아, 러자, 역해 맥스. 어, 잠깐만, 나 시작 안 돼. 음, 이거 이길 거야. 이겨야 해. 와! 뭐야, 쟤. 야, 쟤 운빨? 인정? 야, 뽀록뽀록 운빨. 어, 뭐야. 야, 나 그냥 위, 샷건 들고 위에 올려, 올, 위에 본 것 뿐인데. 잠깐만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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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피 깎이면 잘 못한단 말이야, 비켜. 야, 역시 뽀록 맞네. 야, 이제 제가 정세윤 제, 내랑 레벨 같은데, 역해도 똑같은데? 아, 헤드샷! 어졌다.
어, 잠깐만, 뭐야. 야, 근데 저총 왜 쓰는 거야? 쓰레기인데. 맞다, 님들 저 지금 시, 아, 아니다. 이 판하고 끝내겠습니다. 다굴당하고 있어, 우리 팀. 야, 누구야? 우리 팀인데, 쟤? 야, 쟤 왜 이리 안 맞아? 괜찮아, 칠 킬 했어. 헤드샷. 어? 잠깐만, 쟤 또, 야, 갑자기 왜 저래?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야, 갑자기 레벨 높은 애들이 많이 와. 야, 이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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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쟤 여자 두 명에서 다굴당해. 어, 괜찮아, 한 명 죽였어. 어, 안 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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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, 살아, 살아. 우리 집 살아. 이겼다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죠. 굿.